이 남자의 행동을 자세히 관찰해 보세요. 그는 고압 전기 기기가 작동 중일 때 조심스럽게 물을 직접 부고 있습니다. 정말 미친 짓 같지 않나요? 그런데 왜 그는 이런 일을 하고 있을까요? 실제로 이것은 전력산업에서 사용되는 검사 및 청소 방법입니다. 오랜 시간 동안 작동하면 먼지, 습기, 이물질 등이 전선이나 변전소의 절연 장치에 쌓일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요소들은 전기 누전이나 위험한 아크 방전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전기를 사용하는 상태에서 장비에 물을 붓는 방법으로 엔지니어는 불꽃 방전 현상을 관찰하여 문제 있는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전력 산업에서는 전기함, 변전소 또는 고압 전선의 청소가 매우 중요합니다. 이 작업은 먼지, 부식성 화학물질 또는 정전기와 같은 요소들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이러한 요소들이 장비의 수명을 단축시키거나 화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왜 고압 전기에 물을 붓는 걸까요? 간단히 말해 이 물은 전기를 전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. 전기를 전혀 전달하지 않도록 이온을 제거한 물, 즉 탈이온수 deionized water입니다. 심지어 때로는 산업용 용매를 사용하기도 하는데 이 용매는 빠르게 증발하고 잔여물이 남지 않습니다.